그렇죠. 잘하시네요. 손 잘하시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심하세요. 국 넘어가요. 이 코스로 쫙 장사하고.
안녕하세요, 피터팬입니다.
안녕하세요, 퐁커벨입니다.
예, 오늘 드디어 시작합니다.
딩기 요트 저희 오늘 강습 받기로 했어요.
딩기 세일링. 오늘은 그 세일링 노트,
커플 부부지.
이분들한테 제가 그 세일링 관련된 기술이나 이런 걸 유튜브로 많이 배웠는데 오늘은 직접 만나 뵙고 딩기 요트를 타는 걸 배우려고 합니다. 우리가 세일링 크루징 요트를 했지만 사실 딩기 요트의 경험은 없잖아.
없지. 근데 우리가 오늘 이걸 하면서 우리가 소질이 보여서 남녀 혼성 커플 대회를 나갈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너무 뜨거워. 와,
아라마리나 클럽하우스. 여기서 우리 면허도 따고.
또 배도 정박해놓고 한 시즌 잘 보냈어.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갑자기 기습 촬영인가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상관없습니다. 왜 배우시려고 하는지.
저희가 이제 크루징을 하잖아요. 예, 근데 이제 세일 그런 원리라든가 이런 거를 이렇게 직접 몸을 해보면은 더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
네.
처음 했는데 소질이 보인다. 그러면 경기까지 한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경기를 하면 또 재밌기도 하고, 일단 모르고 있다가 경기 나가면 더 재밌기도 하고, 약간 이렇게 하거든요.
예. 예, 예.
시합을 하면 좀 재밌어요.
근데 제가 물을 좀 많이 무서워. 제가 발이 안 닿으면 좀 겁이 많아가지고.
제가 일단 빠져봐야 돼요. 제가 보기에.
그래요. 한번 빠져보면, 그러니까 일부러 살짝 한번 빠져봐도, 그 코스에 맞는 세일 모양을 세팅해서 내가 잘 갈 수 있느냐.
예. 예.
그리고 내가 정한 목표를 딱 정해놓고, 아무 때나 막 가는 게 아니라 목표 정해놓고 세일이랑 rudder를 동시에 써야 되거든요.
예. 네, 예.
같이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그걸 쓰는 거를 좀 몸에 익히는 거. 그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네.
아, 그럼 됐어요.
어디 안에 놓을 때 있으면 여기 넣어놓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렇게 들어볼까?
안녕하세요.
부탁드립니다. 네.
배 타는 김은진입니다.
배타는 저의 또 유튜브 선생님이십니다.
네, <laughs> 운영 중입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뒤에 있는 게 레이저고 이 배가 이제 피코거든요.
네.
그래서 이 배를 가지고 범장 간단히 하고 rudder랑 mainsail, main sheet 어떻게 쓰는지 자세를 좀 배울 거예요. tacking하는 거, 방법 이런 거 연습 좀 하고 내려가서 실제 세일링 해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얘가 세일이죠. 그리고 범장할 때는 항상 풍측으로 배를 이렇게 돌려놓고 범장을 할게요.
풍축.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 세팅이 다 돼 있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이렇게 연결이 되거든요. 아웃 haul이 이렇게.
붐 구주능에 맞춰서 위로. 그리고 여기 있는 게 boom vang.
붐뱅.
그죠? 시트로 돼 있어서 당기고, 이 소리는 아시죠?
네.
라쳇?
라쳇.
그죠? 당기고 쉽게 빠져나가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는 거죠. 그래서 이게 mainsail을 조절하는 main sheet.
이런 걸 써서 쓰나?
딩기 탈 때 이렇게 해서 한 코스로 오래 간다.
네.
그래서 잠깐 내가 이걸 고정하겠다 하면 쓰긴 하는데, 근데 또 자주 쓰진 않는 것 같아요.
네.
이거. 여기도 지금 cleat가 원래는 있잖아요.
네.
그래서 피코가 원래 앞에도 sail이 있어요.
아, 이건 뭐 저희 집 sail이나 이런 것처럼 head sail이.
있는데, 예, 근데 그거는 2인승 뭐 두 명이서 타기도 하는데,
아, 이것도 두 명 탈 수 있군요.
네. 이건 이제 traveler죠.
네, traveler.
Mainsail의 traveler. 따로 조정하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rudder가 이렇게 내려가 있고요. 블레이드고, 이게 tiller, 이 부분이 tiller예요.
Tiller.
이게 익스텐션이에요. 우리가 잡아야 되는 건 익스텐션이에요. 그죠? 항상 잡을 때는 이렇게, 그죠? 항상 이렇게 잡는다고 생각하시고요.
이렇게.
항상 자세는 이렇게. 그리고 다리는 이렇게 걸고 있고.
네.
그래서 항상 두 손을 막 이렇게 잡고 있으면 불편해요. 이렇게 잡고 있고, 내가 이걸 당기는데 잡아야 되잖아. 더 당기려면 요 손 사이에 잡아주고, 잡고 당기고, 이런 식으로. 풀어줄 때는 뭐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데, 그래서 항상 자세는 여기 블럭 바로 뒤에 다리 이렇게 넣고 이렇게 앉으시면 돼요. 근데 배가 내 쪽으로 좀 기우는 것 같아. 그럼 다리를 하나 정도 이렇게 들어와도 되고, 몸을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배 밸런스를 바꿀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걸 지금 제가 sail로 조정해서 나란히 날게 했잖아요. 근데 나는 그냥 코스는 그대로 맞추고 싶어. 그럴 때는 rudder를 밀어서, rudder를 밀면 이쪽으로 조금 움직이면 이제 no go zone이고, 약간 베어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약간 이쪽으로. 네.
딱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죠. sail을 맞추거나 rudder를 맞추거나. 그리고 배 탈 때 여기 지금 뱅이 느슨하죠?
네.
그러면 나중에 이걸 당기기가 힘들기도 하거든요. 그럴 땐 앞으로 가서 당겨주고.
그거는 붐 vang은 좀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게,
그쵸. 완전 놀지 않게만. 바람이 엄청 세면 얘도 엄청 세게 당겨야 되는데, 오늘은 그냥 얘가 너무 느슨하지 않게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놀지 않게.
자, 이렇게 해서 앞을 보고 범주하고, 됐죠? 그 상훈 씨 아시죠? 저 상훈 씨
골당나미!
주말마다
<laughs> 우리 이거 배우러 왔어요. <laughs>
당기고. 근데 제가 하다가 luff 하면은 밀어야 되죠.
Bear 하면 당겨야 돼요. 근데 이게 각이 이렇게 이렇게 큰 게 아니라 아주 조금씩 rub해서 움직이는 거 느끼고 바로 하고, rub하고 바로 하고, 이게 확 해버리면 배가 진짜 훅 돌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민감하다 생각하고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뭔가 코스 변경을 하고 나서는 항상 가운데. 제가 가운데, rudder 가운데 이 말을 좀 할 거예요.
네.
자기도 모르게 막 이렇게 밀고 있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rudder 가운데. 항상 자세는 자기 앞에. 그래서 tacking 준비하면, tacking은 풍상에서 방향을 바꾸는 거잖아요. 그래서 tacking 준비하면 일단 다리를 넘겨요. 바깥쪽 뒤쪽 다리를. 그리고 쭉 밀어요. 이거는 좀 많이 밀어야 돼요. 쭉 밀면 tacking 하면 배 좀 돌려봐주세요.
네, 쭉 노고 좀 가고.
이렇게 돌죠. 그러면 머리 숙여서 배가 돌아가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앉으시면 돼요. 그리고 rudder 가운데. 지금 rudder 가운데 됐죠. 이때 빨리 팔을 바꾸려고 너무 하실 필요 없고 그냥 일단 rudder를 가운데 두고 이 텐션을 유지하면서 얘를 잡아요. 그리고 손을 바꾸고 이렇게 해서 또 그 자세. 그리고 만약에 힐이 좀 생겨. 힐이 이렇게 생기잖아요.
네.
그럼 몸을, 엉덩이를 어떻게? 바깥으로. 이렇게, 이렇게. 더 힐이 생긴다? 그럼 이렇게. 다시 올라오고 힐 다 끝나면 바로 앉고. 그렇죠? 조금씩 조금씩 하시면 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 조심하세요. 배가 자기도 모르게 이게 팡팡 돌면 얘가 이제 받을 수 있으니까 당기고 좀 더. 그렇죠? 그렇죠? 잘하시네요. 손 잘하시네요. 그렇죠? 됐죠?
Rudder 지금 가운데.
Rudder 가운데 앞에 보고.
가운데.
지금 편하세요? 자세가?
네.
그리고 시트를 이렇게 했으면 나머지는 떨어뜨려도 돼요.
오케이.
맨 끝에만 당겨도 돼요.
오케이.
그리고 만약에 시트를 당겨야 되는데 어디를 당겨야 되는지 모르면 이 블럭에서부터 당기면 돼요.
오케이.
자, 일단 앞으로 보고, 앞을 보고 간다. 지금 풍상으로 가고 있어요. Tacking은 바람 불어오는 쪽 반대로 넘어갈 거예요, 배가. 그러면 rub을 저 데크까지, 익스텐션을 어디까지? 짧게 잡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잘하시는데요?
저 지금.
자세가?
<laughs>
아니, 뭔가 자기가 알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니요, 뭐요. 제가 약간 동물적인 감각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이게 사실 손 이렇게 바꾸는 게 쉽지가 않아 하거든요, 사람들이.
아, 그래요? 좀 무서워요, 근데.
자, 다리 다시 걸고 정리 한번 하고 앞에 보고, 항상 앞에 보고, 이쪽이 앞이죠. 자, tacking 준비 하면 다리 먼저.
태기 준비.
그렇죠. 봅니다. Rudder 밀고 tack 쭉 머리, rudder 가운데, rudder를 가운데 하면 아마 이 정도 내려갔을 거야.
나 잊어버렸어.
그럼 다시 보세요. 자, 크로스 홀드까지 갑니다. 해서 그렇죠. No go zone이면 bear하고 그렇죠.
하고 배워 배워 스톱.
됐어요? 더 bear? 오케이. 약간 더. 이게 계속 갈 거야 아마. 할 때 고정 rudder 절대로 가만히 안 있을 거예요. 배 때문에 이게 코스 바뀌니까. 자, bear tacking 한번 해볼게요. Tacking 준비.
Tacking 준비.
자, 하면 다리 먼저. 뒤쪽. 그렇죠. Tack 하면 쭉 밀고 배 돌아가요.
Tack.
후 머리 들어가고.
근데 이게 짜짜짜.
Rudder 가운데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통 몸을 먼저 넘어가려고 하거든요. 근데 rudder 가운데가 더 중요해요. 그래서 배가 이렇게 딱 뒤집어지잖아요.
네.
그럼 일단 배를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내 몸에 시트 감긴 거를 풀고, centerboard가 이렇게 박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배가 뒤집어지면 centerboard가 뒤에 있거든요.
이게.
그러면 배를 잡고 centerboard 있는 쪽으로 가요. 그래서 centerboard를 잡고 이렇게 세우거나 거기에 매달리면 배가 알아서 이렇게 서요. 그래서 쑥 서면 이렇게 서는 거 보고 배를 또 잡고 있다가 이제 옆으로 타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하시면 돼요. 천천히.
저기시죠, 저기 피터팬.
아, 피터팬입니다. 네. <laughs> 피터팬입니다.
그 배 양양에서 제가 갖고 온 거예요, 이거.
아, 그러시구나. 네.
정석주님한.
네네네.
다 이렇게 연결이 다 돼.
아.
아, 뜨거워.
아, 뜨거라. 네. 아, 뜨거라.
위로.
자.
손목 피세요. 여기 살짝 발목, 왜냐 몸을 이렇게 많이 써야 돼서.
<laughs> 아, 그.
머리 조심. 파에서 넘어가요. 조심하면 되죠. 조심하세요. 붐 넘어가요. 자, 메인 놓고 이제 배어 풍아 풍아 메인 풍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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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놓고 돌아갑니다. 머리 조심. 넘어오세요. Rudder 가운데 또 북측으로 돌았어요. 다시 머리 조심. 머리 조심하시고 더 돌려요. 붐 넘어가면 rudder 가운데, rudder 가운데, rudder 가운데. Rudder 약간 이제 배어. 이곳 유지하면서 끝까지 내가 가겠다. 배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 없이 좀 더 배어해야지. 이제 올라가고 있지 다시. 편안하게 rudder만 좀 배어. 더 똑바로 가야지. 그죠? 배 올렸다. 더 내려가면 붐 넘어가요. 머리 내가 잡았어요. Rudder 가운데, rudder 가운데 머리 조심. 잠깐만요.
부러진 거 아니에요? 부러졌어요.
아니, 안 부러진 게 아니고 제가 고정된 게 아마 빠졌을 거예요.
아.
올라옵니다. 그렇죠. 기다리고 배 바로 되면 세일이 지금 걸렸어요. 세일이 뒤에 데크에. 그거 푸세요. 시트 푸세요. 시트. 메인 시트가 뒤에 데크에 걸렸어.
뒤에 main sheet 먼저. 오케이. 됐어요. 이제 그쪽에서 올라갈 수 있으면. Foot belt 잡고. Foot belt가 멀면 그냥 올라가요. 하나, 둘, 셋. 으이샤, 우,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sail 시트가 뒤에 데크에 걸렸거든요. Main sheet, 오케이, 풀렸어요, 이제. 아, 이제 풀렸어요. 붐 잡지 말고, 붐 잡으면 바람 받아요. 붐 잡지 말고. 그렇죠. 이제 정리 천천히 하세요.
아, 너무 더워서 물에 빠졌습니다. 아, 올라오기 진짜 힘드네. 이렇게 포를 빠졌어요. 자, 우리 구조대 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럭 더 밀어. 슝. 오케이. 감사합니다. 일단 좀 내리시고요. 천천히. 오케이. 살짝 베어하면 스피드가 나와요. 메인 약간 당겨. 됐어요. 너 더 내려가지 말고.
오케이.
네.
오케이.
네. 앞에 보고 넘어갔다. 바람 받았다. Rudder 가운데 잡고. 그쵸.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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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dder만 가운데. Rudder만 가운데. 그렇죠. 기다리세요. 그 다음에 올라오세요. 천천히. 뒤로 잡고.
아, 이걸 잡으라는 게.
그렇죠. 됐죠. Rudder 가운데. Rudder 바로. <laughs> Rudder 다시 당겨주세요. 내 쪽으로, 내 쪽으로 팍팍. 그렇죠. 방금 no-go zone 들어갔거든요.
자, 오늘 이틀째입니다. 또 어제 배가 두 번이나 넘어 이렇게 캡사이즈 돼갖고선 그걸 다시 이렇게 세우느라고 온몸에 멍이 들었어요.
와. 그러게. 그때 이제 온몸을 써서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건가?
쉽지 않아. 오늘은 이제 어제 많이 빠지는 연습했으니까 오늘은 빠지는 연습 안 하려고.
빠지는 연습이었어?
<laughs>
<laughs> 오늘은 혼자 타보려고.
응?
어제는 선생님이 계속 같이 동승했는데. 자, 저희가 오늘은 재밌게 한번 타보겠어요.
네, 그 전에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우리 저희가 이제 아침 간단하게 먹으려고, 제가 또 배고프면 좀 예민해지니까 좀 든든하게 먹고.
아, 여기 김포 여객터미널 뭐 있겠다 그러면.
그치, 거기 우린 옛날에 저기 그 편의점 앞에서 라면 먹었잖아.
그래. 라면 먹. 아, 라면. 자꾸 왜 이렇게 위 대가리를 들어서 하늘을 찍어?
맞아, 못 봤어. 못 봤어.
무거워? 나 자꾸 안 나오게 찍으면은 싫잖아.
너무 무겁네. 너 이렇게 하면 너 얼굴 커 보이잖아.
괜찮아.
이렇게 하면 적당해 보이잖아.
괜찮아. 너 그러니까 적당히 뭐. <laughs> 응?
푹푹 찐다.
불에 들어가면 괜찮아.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안아줘. 뭐야. 살아.
짧은 거는 이것처럼 radial, 또 4.7은 이거보다 더 짧아요, 하단이. 그래서 뭐랑 결합하느냐에 따라 sail도 다르겠죠, 그러면. 길이가 달라져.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게 분명 요걸 당긴 것만으로
얘를 당기면, 보세요. 얘를 당기면 얘가 내려오면서 이게 마스를 약간 밀어요.
네. 네.
이렇게.
아.
그러면 이 전체적으로 얘가 이렇게 휘는 거야.
네.
그러면서 여기 camber가 없어졌어요.
아, 이 약간 네.
여기 보세요. camber가 지금 바람 받으면 없어지는 거고, 풀면 이렇게 서면서 sail이 더 이렇게 원래 볼록하던 애가 이렇게 펴지면서 camber가 훨씬 더 커지거든요.
네.
지금 깊이가. 그래서 바람이,
그러면 angle of attack을 더 만들고.
네, 그거를 자기가 조절하는 거예요.
네. 자, 우리 뽕커벨은 그 사이에
가만히 안 떠요. <laughs> 자, 지금 하실 때 하나 볼게요. 우리 중간에 이렇게 안목에 걸리니까 여기 라인 통과.
네. 아, 거기,
네, 그렇게 해서 지나가서, 그렇죠.
여기서 이제 매듭을.
그렇죠. 맞죠? 라쳇을 걸면. 자, 그러면 저희 boom vang, 그 다음에 outhaul, 커닝엄, main sheet, treble로 연결했고 다 되신 거죠? <laughs> 다행이네요. 멋있어요. 잘하셨.